서현 영아 유치부 성경 읽기
찐 스토리
빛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영아부 친구들도 안녕!
오늘은 찐 스토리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잘 읽을 준비 됐나요? 귀 쫑긋 세우고
마음은 활짝 열고 말씀 속으로 출발!
찐 스토리
빛나는 크리스마스 선물
서현 영아 유치부 성경 읽기 12월 10일 목요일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마태복음 2장 12절까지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이러합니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는데 함께 살기도 전에 성령에 의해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된 사실이 드러났어요. 마리아의 약혼자 요셉은 사려 깊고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요셉은 마리아의 일이 사람들에게 알려져 그녀가 수치를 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용히 파혼하는 것으로 마무리 지으려 했어요.
요셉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꿈에 나타나 요셉에게 말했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마리아가 가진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너는 그 아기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하실 분이다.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하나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어요. 곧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여기서 임마누엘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라는 뜻이에요.
요셉은 잠이 깬 뒤 하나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그러나 요셉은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때까지는 그녀와 잠자리를 같이 하지 않았어요. 마침내 마리아가 아들을 낳자 요셉은 아기 이름을 예수라고 지었지요.
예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을 때는 헤롯 왕이 통치하던 시기였어요. 예수께서 태어나시자 동방에서 올라온 박사들이 예루살렘까지 찾아와 물었어요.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우리는 먼 동방에서부터 그분의 별을 보고 그분에게 경배하려 왔습니다.
이 말을 듣고 헤롯 왕은 마음이 불안해졌어요. 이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 사람들도 술렁거렸어요.
헤롯 왕은 제사장들과 율법교사들을 불러 모아놓고 물었어요. 예언자들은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날 것이라고 말했는가?
그들이 대답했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입니다. 예언가 미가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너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비록 작은 마을이지만 너에게서 통치자가 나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다.
그때에 헤롯은 박사들을 몰래 불러 별이 언제 나타났었는지를 캐물은 뒤 이렇게 말했어요. 좋소, 베들레헴을 가서 아기를 찾아보시오. 그 아기를 찾아내거든 내게도 알려주시오. 나도 가서 그 아기에게 경배할 생각이오.
왕의 말을 듣고 박사들은 즉시 길을 떠났어요. 그런데 동방에서 보았던 별이 다시 나타나 그들을 이끌어 주었지요. 별은 베들레헴에 이르러 아기가 있는 곳 위에 멈추어 섰어요. 박사들은 그 별이 멈추어 선 것을 보자 뛸 듯이 무척 기뻤지요.
박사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 보니 아기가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었지요. 박사들은 아기에게 엎드려 절한 후 보물상자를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어요.
그리고 박사들은 꿈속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는 예루살렘에 들르지 않고 다른 길을 통해 자기 나라로 돌아갔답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장 12절 말씀. 아멘.
아멘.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읽었나요?
오늘 말씀 읽기 잘한 사진을 선생님한테 보내주면
예배 후에 함께 칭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결혼을 약속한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알게 된 요셉은 마리아와 결혼을 하지 않기로 결정했어요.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고? <laughs> 결혼은 없던 일로 해야겠어. <laughs>
요셉! 요셉!
네, 당신은 천사?
네, 맞아요. 요셉, 마리아와 결혼을 하셔야 해요. 마리아에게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잉태된 아기예요.
성령으로요?
네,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시는 거예요. 아기의 이름은 예수로 지으세요.
예수요?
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이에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믿은 요셉과 마리아는 순종하여 결혼을 하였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신 구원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고 오늘 말씀 읽기를 마무리해주세요. 서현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주일에 만나요. 안녕.